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시간은 4월 22일 화요일 오후 4시 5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돈 벌기 너무 바쁜 시장인데요. 일단 오늘도 긴 말 없이 지난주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이제 시작할게요. 자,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36%, UX링크 31%, 자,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 12 17%, 알파쿼크는 무려 43%, 펜들 19%, 빅타임 23% 수익. 수요일에 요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 수익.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아크 다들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19% 수익이고요. 지난 일주일 동안 누적 200%가 넘는 수익률을 구독자분들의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이러한 급등 코인들 타점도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스택스인데요. 자, 먼저 현재 시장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작년 말부터 3, 4개월 내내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최근 들어 상승이 나오고 있는 흐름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4월 달에는 추세가 위로 꺾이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면서 어마어마한 수익률까지 챙겨드렸죠. 스택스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강력한 상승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스택스는 작년 12월부터 지난주까지 기나긴 하락세를 이어왔는데요. 그러다가 바로 어제 상당량의 세력 매집봉과 함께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보여주었고, 자, 미리 그어드린 검은 색깔 하락 추세선 위로도 돌파한 뒤에 상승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요 빨간 색깔 5일 이평선과 하늘 색깔 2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발생하면서 자, 이대로 확고하게 추세를 반전시키며 더 큰 상승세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요 빨간색 5일선이 가파르게 기울어지며 노란색깔 60일 이평선과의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자, 미리 그어드린 요 아래쪽 주요 매물대 위에서 계속적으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거래량마저도 끊임없이 쌓여 들어오고 있는 지금의 흐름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추가적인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이제 더 이상의 설명은 좀 생략을 할게요. 늘 그랬듯이 이번에도 제가 수익으로 직접 여러분들에게 증명하겠습니다. 따라서 제 관점 빠르게 짚어드리자면요. 이대로 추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바로 위에 위치한 요 1,400원 부근 매물대까지 1차적인 수익을 노려볼 거고요. 그 과정에서 5일선과 60일선 간의 골든크로스 등등 추가적인 상승 시그널과 함께 어제부터 쌓여 들어온 상당량의 매집 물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요 2,000원 주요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종목입니다. 다시 말해, 자, 요만한 상승폭이 나오기 전에 자, 지금 같은 저점에서 미리 담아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렇게 면밀한 분석과 대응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실제로 지난주에만 해도 200% 이상 수익 만들어 드렸죠. 그러니까 이상한 사기 리딩방에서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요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세요. 금전 요구나 조건 일절 없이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딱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